네잠다 네, 어. 오긴 했는데 어, 어. 공부 너무 어려워요 아니, 짜증나. 네. 아, 우리 띡주가 많이 힘들구나 어, 학교는 꼭 다녀야 해요 어, 음, 학교 많이 힘들지 근데 띡주야 할머니도 장사하다 보니까 좀 힘들어 음, 음. 근데 우리 띡주 생각하면서 힘을 내는 거지 어, 음, <laughs> 음, 노력하면 되는 거야 노력 어. 어떻게 하는 거예요 어, 노력 말이지. 음, 음. 우리 살아가는 댁주 생각하면서 할머니가 힘을 내는거지 아 그럼 나도 <laughs> 할수 있어요 나도 <laughs> 할머니 생각하면서 용작게 내볼게 그래 그래 알겠지 아이고 어? 어머니 배고파요 어. 아이고 그래 그래 그래. 할머니가 <laughs> 국수를 맛있게 끓여줄게 네자 아, 우리 국수를 아, 자. 아이고 댁주가 배가 많이 고갖고나네 배고파요 배고파 아, 맛있겠다. 아, 맛있겠다. 아, 봐있겠다맛있 <laughs> <맛이> <laughs> 아, 맛있게맛있게먹 맛있겠다. 맛있겠다. 그있 네. 다 맛있겠다. 맛 어때? 맛이좀 괜찮아? 맛있어요 <웃음> 역시 할머니 국수 짱이에요. <웃음> 아니 다아 <laughs> <아니, 아니, 아니, 웃음> 이렇게 해. 음식 맛있는데 노래 빠질 수밖에 없는 그런 제가 노래 한곡 보내드릴게요. 그럼 좋지. 네. <laughs> 어, 음. 짱 시작하니까, 짱. 어, 짱 시작하니까 짱짱짱짱 짱이야. 완전 짱이야. 할머니 설국수 완전 짱이야. 짱짱 짱. 짱, 짱. <웃음> <웃음> 아이고 u 주한 t h 도도 k 고 국수도 잘 먹고 영 g 이 to the charm. f o 요 덥구나. 알겠지? o n k 할머니 m m o n 한 손자 할머니 가 e y I'm m 할머니가 이노무로 고쳐질러줄게 어때 심하지 아, 그럼 그럼 근데 할머니 음. 배고러서좀졸려요 어. 그렇지 아, 그래 그래 <laughs> 자 할머니가 자장가도 불러줄게 그지 아, 자장 자장 우리 띡주 잘도 잔다 우리 띡 왜? 베 여기서 잘래? 여기 보기가 많아서 안 되겠어. 일어나. 가자. 아 귀찮아. 아니, 오할머니말들어야지 네. 할머니랑 방에 아이. 가서 자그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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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방에 가서 자자. 응. 자자. <웃음> <웃음> 안녕하세요 할머니. 아이고 어서 와요. <laughs> 오랜만에 오셨네. 네, 할머니 사이 분사나한 한 그릇 주세요. 아, 그래, 안 좋아요, 안안 좋아요. 좋아요? 아이고 앉아요, 앉아요. 아이고 아이 오랜만에 오셔서. 아이 어떻게 지내셨어요? 어. 아, 잘 지냈어. 아이고네 한분 어떻게 지냈어요? 장사 잘돼요아이 장사는 뭐 그래요. 우리 띠주 생각하면서 지냈죠 뭐. <laughs> 자, 내게 한 그릇 받아요. 아이 감사합니다. 네, 네. 아쉽겠네. <laughs> 맛있게 먹어요. <웃음> <웃음> 어떻게 맛이 좀 괜찮아요? 어머, <laughs> 할머니 국물 끝내주네요. <laughs> 많이 드셨고 맙네 아니, 저 맛이었었는데, 어렇게 맛있지? 아, 맛이 돌아왔나 보지. <laughs> 역시 할머니 쌀국수가 <사이프스가> 최고예요. 고여기고그래그잖아 우리 띠지. 아 참. 예, 야, 딕주가 보이네. 딕주, 아까 전에 친구들하고 오. 놀러 밖에 나갔지요. 응. <laughs> 할머니가 딕, 딕주를 굉장히 정성스럽게 키우는 것 같아. <laughs> 우리 딕주 어렸을 때 엄마 아빠가 사고로 죽었잖아요. 불쌍한 아이. 나라도 우리 딕주를 잘 키워야죠. 우리 딕주 웃는 것 봤죠? 얼마나 예쁜지 몰라요. 우리 딕주 생각만 하면 난 정말 행복해. 할머니. 정말 행복해 보여요 그럼요 삑쭉 <laughs> 클 때까지 건강하게 오래오래 사세요 오래 아이고 할머니. 고마워요 고맙소 <laughs> 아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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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우리의 올 시간 다 됐네 아유, 시간이 그렇게 됐나 아, 할머니, 아, 할머니. 아, 네. 저 가볼게요 아, 그래요 조심히 네? 들어가요 아, 계산은 하셔야지 그래요 아. 할머니 잠시만요 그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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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해요 아, 중요... 아, 여기서 할머니 어. 어, 그래요. 많이 팔아요 할머니 我的奖金。<coughs> <coughs> 와서 그런데 여기 물좀 갖다 줘. 아직은 댕이 돌리기 연습해야 돼. 아, 이 할머니 물 알아서 떠다 마가. 그러지 말고 할머니 물한 잔만 갖다 주렴. 아이고. 네간이 벌써 아, 됐다. 나 지금 친구들이랑약속했어 갔다 올게, 아, 할머니찍쥐야찍쥐야 아, 아이고. 어, 어. 아이 물한 잔만 마시면 좋은데, 직주야, 할머니가 더 이상은 음, 음, 못 버티겠다. 안 되겠다, 직주야. 아이고, 으이고 아이고. 아라우 하는 거다 갈까? 네, 내가 해 줄게. 이번에 발리 내가 하나만 음. 해 줄게. <laughs> 이건는 쉽지? 어. 자. 그렇게 그렇게. 들어갈 수 있어? 음. 어. 음. 어. 음. 나와 봐. 어, 들어갈 수 있죠? <laughs> 아, 너 반지가 아니야. <laughs> 너 새로 하는 거야? 아니야. 조금만 더 올려 줄래? <laughs> 알았어. 그럼 이번에 잘이 끝내 줄게. 자, 한번 잘 봐. 자, 베팅. 우우, 잘하는데? 엄마! 뭐야 뭐야 내가 어 못하겠어. 아유, 방어시을 이렇게 됐다 너희들 왜안좋아지 얘들아, 밥 먹으러 가자. 그래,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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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快到你看呐 권했을까? 할머니가 목을 말라서 물을 달라고 그랬는데 제가 놀러 가느라 물을 안 갖다 드렸어요. 그랬구나. 그래서 할머니가 마법에 걸어서 새로 번하셨구나. 요정님, 어떻게 하면 저의 할머니가 다시 사람으로 돌아올 수 있을까요? 음, 내가 좀 생각해 볼게. 방법이 하나 있긴 한데 아주 어려운 일이야. 어려워도 알려주세요. 모든 일 제가 할수 있어요. 음, 새로 방한 사람은 사람으로 다시 돌아오게 하는 아주 신기한 옹달새이 있어. 그게 어디에 있는데요? 어, 그 옹달새는 아주 아주 먼 곳에 있지. 먼 곳이? 얼마나 멀리 있는데요? 어, 멀기도 멀지만 길이. 수 있겠어? 네, 제할머니에만 다시 돌아올 수 있다면 어려워도 제가 할머니 생각하면서 노력할 거예요. 알려주세요. 알았어. 그럼 피츄야 이리 와봐. 너 저쪽에 봤지? 저쪽, 네. 저쪽에 가면 그 공간에 문 잡을 수 있어. 정말이에요? 네, 감사합니다. 요정인. 그래 조심히 가라. 네. <웃음> 네. <웃음> あっ、見てくれた。<laughs> <laughs> <laughs> que é eu não 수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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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부러 비슷한 국기들로 문제를 냈는데 어떻게 맞췄지 오. 사실 음, 생긴 거는 공부 안 하는 대로 생겼는데 어떻게 알았지 왜 똑똑하구나 저 사실 공부 좋았네 아니에요 <laughs> 하지만 얼마 전에 세계시민교족에서 수업을봤다지 뭐야 그래서 기억한 거예요 음, 자 그렇다면 아, 제를 젤. 음, 요즘. 미얀마에서 민주주의를 이용하는 손가락, 표시는 과연, 무엇까 음. 음, 뭐지? 를좀알려주면안 될까요? 힌트 알려주주요 좋아. 하 음, <laughs> 두 손가락 이번세 손가락, 네. 세 손가락. 세 손가락. <웃음> <어라>? <웃음> 음. 보통 사람들이 사진 찍는데 피치 하고 하이 아, 이렇게 두 손가락 많이 봤는데 이번 문제 나오면 뭐가 좀 특별한 걸자 그럼 있는 정답 세 손가락입니다 맞나요? <laughs> 이될 만한 자격이 있구만. <laughs> 자, 이제 저 갈게요. 다 됐죠? 아, 이런 젠장. <laughs> 마지막 문제를 내야겠구만. 네, 내세요. 자, 마지막 문제는 고추장, 간장, 된장. 만들다가 만진 자는? 뭐지, 뭐지, 뭐지? 고추장, 된장, 간장. 만드는데 망가지는 장은 혹시 젠장! 이젠장! Yeah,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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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가 이렇게 문제를 열심히 푸는 걸 보니 할머니를 정말 사랑하는구나. 네. <laughs> 좋아. 그럼 내가 약속대로 널 보내주마. オーツフ 어? 여기 요정님 말씀하니 엄다친구아닙니 이야기해줄게요 무슨 일이 있었는데 <laughs> 제가 응. 한번이 구하느라 길을 가다가 호랑이 만났어요 아이고 그만이라 호랑이를 응. 만났단 말이야 네. 아니 어떻게 했어 처음에 좀무서워했죠 아, 그래요 응. 근데 호랑이가 응. 문제를 내줬어요 어떤 보통 그래서 응. 제가 궁금하는 응. 내용인데 제가 다 끝났어요 그랬구나. 그래서 모란이 그냥 저보내줬어요 그래도 이렇게 할머니 구해준 거예요. 여한테는 해손 네. 네. 주. 아이고 그래 그래. 아이고 할머니. 음, 대쪽 구동 아 잘못했어. 앞으로 할머니만 잘 들을게요. 공부도 그래. 열심히 하고 그래. 집안일도 도와줄게요. 집안일까지? 네. 아이고 네. 그래 우리 대쪽 말만 해줘도 고맙다. 그리고 할머니. 건강하게 오래오래 오래 사셔야 돼요. 그래. 네, 앞으로 행복하게 사셔야 돼요. 그래 그래. 딩주 <laughs> 말대로 할머니가 건강하게 오래오래 삼아. 오래 네 너무 좋아요 할머니. 그래. 제가 어. 이말꼭 하고 싶었어요. 무슨 말인데? 할머니 어. 사랑해요. 아이고 할머니도 우리 딩주 사랑해. <laughs> 응. 사랑합니다. 할머니. 할머니도 사랑한다. <laughs> <laughs> 너무나게. i uh -huh.